네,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아, 평안하셨습니까? 오늘도 귀한 하나님 말씀 같이 한 구절 나눕니다. 음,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, 우리들이 잘 아는 말씀이지만 제가 한번 어, 읽어드리겠습니다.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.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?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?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. 아멘. 우리가 잘 아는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십니다. 어, 이 말씀 중에서 예수님께서 여러 기적을 일으키시는 여러 어, 그 중에서도 이 환자들, 어, 병이 있는 분들을 고치시는 여러 기적들이 성경 말씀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지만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이 장면에서는 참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열 명이 나병 환자가 큰 소리로 예수님에게 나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. 즉 병을 좀 고쳐주세요라는 외침이겠지요. 그렇죠? 아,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고치신 다음에 어, 뭔가 그들을 보내신다든지 또 음, 그들을 축복하시는 장면이 아니라 어, 무조건 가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. 누구에게로 가라 그러면 제사장들에게 가라라고 해요. 왜냐하면 이 시대에 병고침을 받는 것은 제사장들이 집례하는 제사 중에 어, 병고침을 받아야만 하고 그 병고침 받는 것을 특별히 나병 환자들은 그 어, 당시 그 순간에 이제 나병 환자들이 모여서 살고 있는 저주스러운 그 공동체에서 다시 이스라엘 유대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선포를 하거든요. 제사장들이.
그러한 공식적인 나름대로의 공동체의 그 이사가 있어야만 제대로 삶을 살 수 있도록 되는 것인데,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이제 너희 몸을 보여라 라는, 고쳐지지 않았는데 가서 몸을 보이라라고 했는데 그것을 순종한 것이죠. 가다 보니 정말 병이 나은 거죠. 이 열 명이 다 믿음이 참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열 명 중에 한 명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에게 와서 오늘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. 어, 예수님께서 왜 이 아홉 명과 이 사마리아인 한 명을 마치 비교하시듯 하며 열 사람이 다 고침을 받은 것 아니냐? 왜 이 한 사람만 오느냐? 아홉은 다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며 어, 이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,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듯 선포하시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, 가라 라고 어, 이야기를 합니다. 음, 여러분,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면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어지고 우리들에게 어떻게 마음에 좀 뿌려지기를 어, 우리가 좀 원하면 참 좋겠습니까? 그것은 바로 이 감사에 적극적이고 감사에 열정적이고 잃어버린 감사를 찾아야만 하고 또 이 감사가 충만할 때 느껴지는 기쁨, 또 감사가 충만할 때 느껴지는 우리의 헌신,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좀 되새겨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 감사가 없는 상태에서 아홉 명의 모습으로 혹시 내가 살아, 살지 않았는가? 물론 예수님이 고쳐 주셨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른 곳에 가서. 또 예수님이 고쳐주신 것에 대하여 항상 마음으로 감사하며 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오늘 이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것은 당장 그 순간 어, 이 사마리아 개처럼 취급받던 유대인들에게 이 사람이 다시 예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쉬운 행동 반경은 아닙니다. 그런데 도저히 갈 수 없었던 것이죠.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의 표현을 하기 위하여 어려운 발길을 다시 예수님에게 돌아왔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어, 감사가 식은 세대, 감사가 없어진 세대, 어, 감사가 아닌 어, 다른 모습의 예배 충만의 세대, 이 세대에 대하여 조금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사료가 되어집니다. 팬데믹 시대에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 이 시대에 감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신 이것은요, 단지 내가 필요한 것들을 순간적으로 주시는 그 정도의 감사가 아니지 않습니까?
내 구원 이후에 완벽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특권을 주시는 이 놀라운 감사가 정말 우리들 마음속에 자리하기를 원하시는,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너무나도 잘 아는 이 말씀이지만 감사에 대하여 회개하고 감사에 대하여 확신하고 감사에 대하여 다시 한번 훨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그 영광을 돌려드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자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